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오성 첨단 소재에 대해서 분석 이어갈 거고요. 오성 첨단 소재가 특징주로 부각되면서 연일 강세를 보였습니다. 예상 밖의 돌풍을 보여주고 있는 해리스 부통령이 지지율이 높게 나온다라는 이제 가상 여론조사 결과에 따라서 지금 관련 수혜주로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바이든 정부에서 이 대마초, 이 마리화나 합법화를 하겠다라는 정책을 가지고 있어요. 오성 첨단 소재도 관련 수혜주로 부각되면서 52주 신고가를 단숨에 만들어냈고요. 연일 상승 흐름을 보여주다가 오늘은 2390원대를 터치하면서 거래대금은 거진 2천억 가까이 시장의 수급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이 바이든 대통령 그리고 바이든 부통령이 바로 해리스예요. 이 사람이 이제 트럼프의 대항마로 현재 대권주자 올라왔습니다. 트럼프와 해리스 간의 이 가상 대결 지지율이 거의 박빙입니다. 초박빙이다라는 여론조사가 나오면서 지금 관련 수혜주로 부각됐어요. 정치 테마주죠. 일단 정치 테마주 같은 경우에 선거 공약도 중요하지만 한번 랠리가 나왔다가 주가가 떨어질 때는 큰 폭으로 낙폭 과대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특히 널뛰기 하는 종목이 나오기 때문에 섣불리 매수했다가 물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확실하게 좀 대응을 좀 취해 주셔야 되고요. 오성첨단 가지고 계신 분들 위에 보신 번호로 종목명 딱 기재해서 문자 남겨주시면 대응 자료 같이 보여드릴 거고, 뭐 자세한 얘기는 영상 말미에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주봉상 모습 보셨을 때는 그동안 이 고점 라인을 뚫지 못했어요. 2250원 부근이거든요. 제가 여기를 한 번에 뚫어주면서 거래량을 동반해줬습니다. 일단 일시적으로 추가적인 랠리가 나올 수 있고요. 전고점 돌파, 이 3,000원대 부분에서 한번 돌파가 나올 수 있는데 오늘 캔들 모습 보시면 아시겠죠? 윗꼬리가 좀 길게 달렸습니다. 차익 실현 물량이 시장에 좀 출현될 수 있기 때문에 좀 섣불리 들어가지 마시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 수급 자체가 외국인 기관이 굉장히 적어요. 지금 개인 투자자 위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단기 게릴라성으로 물량을 치고 빠지는 전략이 나올 수 있어서 오성 첨단 소재는 지금 구간에서 매수 관점보다는 기존에 가지고 계시는 이제 트레이더분들 그리고 주주님들께서 매도할 수 있는 전략을 이제 다음 주 중에 한번 취해 봐야 됩니다. 일단 정치 테마 종목 자체가 널뛰기 하는 게 워낙 많기 때문에 지금 거래량이 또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죠. 이미 바닥에서 매집한 세력들이 거진 2배 가까이 끌어올렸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관련해서 2024년도 남은 하반기에 시장을 주도할 주력 테마 종목과 상반기 결산 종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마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네, 2024년 하반기 시장을 주도할 황금 종목에 대해 여러분들과 얘기 나눠볼 건데, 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주력 테마주 위주로 종목들이 움직여줬습니다. 뭐 기계 로봇부터 AI 인공지능, 신약바이오, 전기차 배터리 관련 테마주들이 상승 랠리가 이어졌고, 금년도 상반기 같은 경우 on-device AI, AI 테마주가 상반기를 좀 지배했습니다. 그 이후에 이 전해액 관련해서 엔켐이 또 상승폭을 엄청나게 키워줬죠. 자, 오는 하반기에 우리가 좀 미리미리 좀 대응하기 위해서 영상 시청하고 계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분들에게 세력 매집 종목들을 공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대시세가 임박할 종목이고 이 강세장을 이끌어갈 주도 테마 종목군을 딱 5개 정도 현재 선별해 놨습니다. 바닥에서 골든크로스 나오기 직전이고 기관, 외국인, 이 메이저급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여러분들. 자, 추가적인 상승 빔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자, 바닥 구간에 있을 때 매집을 미리미리 해놓으면 더 큰 수익을 볼 수 있겠죠. 자, 여기에 안전하게 매수할 수 있는 안전 매수가, 그리고 적절한 구간에서 익절할 수 있는 이 목표가까지 적어놨고요. 이 보유기간과 상승 근거까지도 간단하게 요약해서 PPT 파일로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뭐 추가로 내가 개인적으로 매매했다가 물리신 분들을 위해서 긴급 대응 전략이라 해서 이 보고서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행여나 남들 다 수익 보고 있는데 내가 산 종목은 뭐 지지부진한다든지 뭐 언제 팔아야 되는지 뭐 언제 사야 되는지 이게 관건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종목명 남겨주시면 해당 종목의 핵심 데이터를 요약해서 PPT 파일로 무료로 발송해 드리고 있고요. 개인적으로 가지고 계신 종목의 종목 진단이 필요하다 하신 분들은 종목명 기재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고요. 나는 종목 대응까지는 필요 없고 참고할 만한 이 대응 자료가 필요하다. 이 대응집에 대해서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대응집 같은 경우엔 다양한 기술적 지표와 세력 매집 신호에 따른 상승 추세의 패턴집을 분석한 내용입니다. 여러분들. 자, 10페이지가 넘는 내용인데, 자, 이것도 상단에 보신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바로 배포해 드릴 겁니다. 현재 100% 무료로 전원 발송해 드리고 있고요. 추후에 수요가 많아지고 인기가 많아졌을 때 정식 버전이 나왔을 때는 유료로 제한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베타 버전이 나왔을 때 무료로 체크해 가시는 게 유리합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뭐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이 대시세 임박한 세력 종목들을 발송해 드리고 있고요. 종목 진단이 필요하다 하신 분들은 종목명 또는 보고서라고 남겨주시면 대응 자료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어려울 거 하나 없죠. 단순하게 추천중만 한번 받아보겠다. 100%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숫자 1번 편하게 남겨주시면 지금부터 함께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네, 우리가 주식 투자할 때 가장 많이 참고하는 지표가 바로 뉴스하고 공시죠. 하지만 대부분 뉴스 뜨고 공시가 나왔을 때는 고점 부분이 많습니다. 자, 바닥 구간에서 미리 매수한 다음에 좀 여유 있게 좀 편안한 매매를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건데요. 제가 자주 사용하고 있는 이 현금 신호, 자, 간단하게 5개 종목만 보겠습니다. 자, 52주 신고가를 만들어주면서 대시세를 만들어주는 종목들의 특징은 바닥 구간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이 고가 부근에서 공시와 뉴스를 터뜨리면서 52주 신고가 랠리를 만들어주는 건데, 자세히 보시면 이 화살표 뜬 게 보이실 겁니다. 바닥 구간에서 화살표 신호가 먼저 발생해주고 주가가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요즘에 유튜브 영상 많이들 보시겠지만 정말 이렇게 확실하게 지표를 맞춰서 수익을 내는 건지 궁금하실 텐데요. 국내 총 89개 증권사의 데이터를 통해서 종목 발굴을 하고 종목 검색식을 통해서 매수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공략하면서 유튜브 영상에서도 직접 하나하나 다 확인 가능하시고요. 자, 폴라리스 A 같은 경우에도 주가가 상승하기 전에 화살표를 먼저 만들어줬어요. 자세히 보시면 화살표 정확하게 뜨고 주가가 상승 나왔죠. 그리고 눌림목 구간에서 한 번 더 나왔어요. 자, 이때 영상 찍어드렸는데, 자, 황금주 분석TV에 해당 종목들 검색하시면 인증자로 다 보실 수 있습니다. 당시 날짜가 4월 24일 황금주 분석TV 영상 올려드렸고요. 영상에서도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어요. 말로만 말씀드리면 의미가 없죠. 실제로 이제 문자로 이렇게 매수가, 목표가 4월 24일 위에 보시는 동일한 번호로 4월 24일 날 유튜브 추천 종목으로 발송해 드렸습니다. 자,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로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기재해서 왜 매수해야 되는지 재료 및 투자 전략까지 깔끔하게 요약해서 발송해 드렸고요. 신규 상장한 종목들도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할 수 있도록 매수가, 목표가까지 이 밴드가로 정해드리다 보니까 보다 안전하고 편하게 진입이 가능하고, 가장 중요한 건 수익을 보고 나와야 되는 거죠. 상승하는 종목들을 급하게 따라 사는 게 아니라 보다 여유 있게 이 바닥 구간에서 놓여있는 종목들을 선별해서 먼저 매수할 수 있는 전략이고, 최근에 발송해드렸던 우리 구독자 추천 종목도 이렇게 목표가 부근까지 정확하게 도달했어요. 자, 화살표 정확하게 떠주고 주가가 우상향하면서 12,000원대까지 올라가면서 자, 150% 넘게 수익을 안겨드렸고요. YC 종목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바닥 구간 대비 엄청난 상승 랠리를 만들어주면서 무려 400포인트 넘게 수익을 안겨드렸던 종목입니다. 그냥 문자 보냈다라고 말씀드리면 좀 의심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 자, 구독자분들에게 실제로 단체 문자 성공적으로 발송해드렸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이렇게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 건데요. 자, 영상 보시면서 이제 하단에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자, 더보기 클릭하시면 유튜브 이벤트샵 링크가 나오는데, 링크 클릭하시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세력 평단가 매수매도 타점을 공략해드리고 100% 무료입니다. 자, 이러한 홈페이지 사이트가 나오는데, 자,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100% 무료 참가자 전원 문자로 신호 제공해드리는데, 성함, 휴대폰 번호 아래 보신 빈칸에 남겨주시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성함, 휴대폰 번호, 인증번호 체크하시면 6자리 입력해주시면 되고요. 이용하고 싶은 무료 서비스 3개 다 클릭하셔도 되고 하나만 체크하셔도 됩니다. 원하시는 거 중복으로 체크하신 다음에 무료 신청까지 딱 제출하는데 걸리는 시간 10초밖에 안 걸립니다, 여러분들. 자, 무료 신청 딱 눌러주시면 엑셀로 문자가 이렇게 다 들어옵니다. 그럼 제가 한 분 한 분 다 확인해서, 워낙 많은 분들이 위에 보신 번호로 문자를 주고 계시다 보니까 누락되는 분 없이 구독자분들에게 100% 전원 문자 발송 들어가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상승하는 종목들은 널려 있지만 정확한 이 타점 잡는 게 관건입니다. 확실한 타점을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공개해 드리고 있고요. 바닥 구간에서 좀 미리미리 공략해서 보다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차피 신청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 10초, 다양한 종목들을 미리미리 공략해서 보다 정확하게 문자로 발송해 드리고 있고요. 한 분 한 분 놓치는 분 없이 문자가 들어가기 때문에 자, 실제로 문자 전송 사이트 로그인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요즘에 워낙 사기도 많고 의심할 만한 내용도 있다 보니까 서로 간의 신뢰를 위해서 여러분들께서도 제대로 된 정보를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무료 신청까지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실제로 성공적으로 100% 무료로 문자 발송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게 100% 무료이기 때문에 일체의 비용 발생하는 거 없고요. 얼마든지 제대로 된 수익을 앞으로 함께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